제가 최근 들어서 철갑궁 너프 관련 영상을 좀 많이 올렸잖아요. 이제 돌풍도 한번 써보자 해가지고 돌풍 피바라기 스테락 한번 가보려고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사실 저렇게 아 너무 아깝다 이거는.
제압되었습니다. 적 트리플 킬.
<laughs> 아 나 진짜 어지럽다.
패배.
억까 멈춰! 자, 이트 갑니다. 저 조합에 돌풍 피바라기 괜찮을 것 같다. 돌풍 피바라기 마체 가면 딱일 것 같은데? 돌풍 피바라기 마체 스테락 진짜 각 나왔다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사실 스테락이 쉴드랑이 그렇게 높지가 않거든요. 그래서 bruiser들한테 괜찮은데 요네는 사실 bruiser라는 느낌보다는 딜러 느낌이 강하잖아요. 그래서 스테락이 그렇게 막 효율이 좋을 것 같진 않아. 제가 요네로 스테락을 안 써봐가지고 요번에 한번 써보고 제가 느낀 점을 말해볼게요.
미니언
확실히 스테락보다는 가인이 좀 더 괜찮은 것 같긴 한데 쟤네 상대가 또 폭, 그 들어오면 폭딜 잘 나오는 조합이라.
아, 이거 무조건 나간다. 한번 흘렸다. 뭔가 삼렙갱 찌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했는데 이러면 우리 비에고가 턴 더 빨리 돌아가지고 top이나 미드 한번 해주겠지? 잡은 것 같은데? 아 아깝다 이거.
퍼스트 블러드.
아 이게 죽는다고? 내가? 아 개오바다 진짜. 아우 너무 못했다 진짜.
이름을 붙인 순간.
저 에코 한 방딜 억가가 좀 진짜 사기긴 해.
제발 잡아라. 아 이거 제발, 제발 살려줘라. Stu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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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un. Nice! 와 이걸 살아? 개 잘했다 진짜. 세나형 제가 열심히 할게요 형. 와 bottom 진짜 잘했다. 이번에 우리 턴이거든요. 이번에 우리가 진짜 해줘야 돼.
아까 어디 있었나? 저기 있다.
아 에코 있을 것 같은데 이러면. 아 오반데? 와 다행이다. 에코 궁을 못 피하긴 했는데 그래도 어떻게 됐네? 이거 밀고 집 갔다가 미드 텔 찍어야겠다. 그냥 가자. 그냥 가야겠다. 이거는 진짜 그냥 갈 수밖에 없었다. 이래서 맵 리딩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들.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다음에 철갑궁 너프되면은 이제 디테일 안 타지잖아. 그거 어떡하냐? 이제 내가 봤을 때 미드는 거의 텔 안 드는 메타로 좀 변할 것 같은데. 오반데.
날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, 나이스. 이건 에코 던졌다. 아, 걔 오반데 이거.
적을 처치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!
피지컬!
아, 이거 진짜 내가 다 했다. 아닌가? 아님 말고. 얼마나 좋을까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나 진짜 이거 좀 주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것도 먹으면 또 뭐라 하겠지? 지가 죽어놓고? 아니, 저 형 잘하긴 하는데 욕심이 너무 많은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더블 킬.
아, 저 아깝다. 나이스. 저걸 잡아?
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와, 잠깐만, 저걸. 와!
나
야, 이거는 진짜 비에고 지렸다. 아니, 형님 오셨습니까? 그
드실만 하네요. 제 간이고 쓰이고 다 내어, 다 내어드렸어야 되는데 제가 제가 감히 황족 비에고님한테 그 정글 정글 캠프를 쳐먹을 생각을 했네.
아, 먹을만 했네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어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혼낼만 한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의
와, 스테락 쉴드 이거밖에 안 돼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더블 킬.
음, 일단 지지. 아, 비에고 형 잘했다. 어, 가끔씩 이렇게 뚜벅이나 물몸들 많을 때 돌풍 괜찮단 말이야. 근데 돌풍은 이제 가되 이제 유튜브에 돌풍, 피바라기, 스테락 이 세 가지 이 세 가지 빌드 그 어떻냐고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, 사실 지금 이 판은 피바라기 가진 않았지만, 그러니까 피피기를 들었고 피업은 어느 정도 충당하면서 이제 스테락을 가봤는데 마체 섞어가지고 개인적으로 개별론데, 제가 이래서 스테락을 별로라고 해가지고 안 갔던 거예요. 이게 체력은 높아지긴 하는데 쉴드량이 그렇게 막 진짜 미미해. 여기서 만약에 상대팀 독사 있으면은 그냥 이거 갈 바에 저는 가인 갈 것 같아요, 차라리. 그래서 뭔가 이제 돌풍 피바라기 아니면 돌풍 무대 이런 거는 괜찮은데, 차라리 삼 코어로 좀 내가 제압골 좀 많이 먹었다 하면은 그냥 가엔 갈 때 수호천사. 스테락은 이거 진짜 좀 거품템인 것 같긴 해요. 어, 체력 뻥튀기 되는 거 좋긴 한데. 주모 오늘 장사 끝. 샷다 내려.